이미지는 안 좋고. 근데 세은이 같은 경우가 이제 여기 오래되진 않았잖아.
그렇죠.
그러니까 너를 모르니까 딴 방, 가서 딴 방에서 뭐 하고 먹으면서 뭐, 뭐 그랬던 것 같아.
아니, 가서 인사하고 그냥 인사만 하고 나온 사람한테 내가 명철 형님 욕을 한 것도 아니고, 그렇잖아요, 형님.
예. 그러니까.
그냥 다른 방 이야기는 하지 마세요. 여기 방 분위기가 있으니까 그냥 자제해 주시고 방송 오픈하셨다고 하니까 나와 와서 축하드리는 겁니다.
예. 예.
건승하세요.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고, 또 왜냐면은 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삼성이도 그 저기 뭐야 애가 아픈데 내가 데, 삼성이가 먼저 댓글을 달았나 하여튼간 내가 댓글을 하나 달아줬어요. 삼성이한테.
음.
애가 아프다고 하니까 좀 걱정이 되는 그런 고맙다고 또 메시지가 공개적인 문자로 왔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어, 그래 고맙다 고맙고 그러면서 나는 삼성이랑 형님이랑 무슨 일이 있는지 전혀 몰랐어요.
나도 몰라. 그 상황은.
전혀 몰랐는데 어저껜가 그저께 삼성이가 올려놓은 지 브이로그 방송에 들어가서 제가 그걸 본 거예요.
음.
봤는데 제가 객관적으로 들었을 때 아, 이 부분은 조금 명철 형님이 조금만 좀 크게 생각을 해주셨으면 삼성이가 그렇게 어저께 방송에 있어요.
어떤 일이 있었던
어저께 방송에 올려놓은 게 있어요.
누가?
삼성이
삼성이가? 난 그 방은 안 들어가봐서 몰라.
브이로그로 올려놓은, 저도 무슨 방송인지 전혀 몰랐고.